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한나입니다. 여러분들 저와 같이 오늘은 Auburn의 한 프로젝트를 보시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프로젝트를 소개하는 이유는요, 다름 아니라 7월 초에 Home Builder Grant가 발표가 됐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많은 분들이 Home Builder Grant라 그러면 집을 짓는 거에만 grant 25,000불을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고요. 아파트에도 가능합니다. 그러나 모든 아파트에 다 되는 거가 아니라 반드시 여러분들이 계약을 하시고 공사를 시작을 하는, commence하는, 시작하는 시기까지 3개월 안에 공사가 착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아파트인 경우에는 시행사가 이 Home Builder Grant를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를 미리 득해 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거를 미리 득해 놓은 그런 프로젝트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준비한 PPT 화면 다시 보시면서 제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이름 보면은요, 프로젝트 사업명은 Auburn Square입니다. Auburn Square고요. 이거는 두 회사가 조인트 벤처를 만들어서 회사 이름을 TRN이라는 회사하고 LFD라는 회사가 두 개가 JV로 이루어진 그런 시행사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치는요, Auburn에 여러분들께서 Auburn을 잘 아시면 Auburn의 RSL 클럽을 아실 건데요. 그 RSL 클럽 자리와 그 바로 건너편인 주차장 자리, 이렇게 두 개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번지수는 26에서부터 36번지 노덤벌랜드 로드 Auburn이 되겠고요. 이 전체 프로젝트의 사이즈는요, 모두 다 총 418세대고요. 그 중에서 stage 1부터 시작되는데 stage 1의 사이즈는 148세대입니다. 제가 미리 말씀드린 것처럼 이 프로젝트는 정부에서 연방정부가 주는 Home Builder Grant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가 되겠고요. 무조건 받는 거 아니고 여러분들의 다들 시민권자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연봉이 개인이면 12만 5천 이하, 그 다음에 두 부부가 합산을 하면 20만 불 이하여야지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웨스턴 시드니에 지어지는 주상복합 그런 개발 프로젝트가 되겠고요. 구성은 one bed, two bed, three bed 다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로 여러분들이 다양하게 취사 선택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Ground floor는 상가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슈퍼마켓, 헬스장, 그 다음에 의료시설, childcare 들어가는데요. 특별히 헬스장은 24 hours, 24시간 동안 운영되는 그런 헬스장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굉장히 유명한 건축회사 노톨레맨이라는 회사에서 설계를 담당했고요. 그 다음에 거실은 전부 다 open plan식으로 그렇게를 만들었고 자연광을 극대화시켰다라는 게 이 설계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현대적인 디자인을 적용했고 마감이 전부 다 고급 자재들을 썼습니다. 그 다음에 시드니 올림픽 파크와 시드니 city 전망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2000 square를 거기에다가 아파트를 짓지 않고 2000 square meter에다가 전부 다 green space를 했다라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크레이션 시설로는요, 바베큐 공간이 들어가고 라운지 들어가고 야외 운동 시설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방 안에는 스메그와 웨스팅하우스 주방 시설을 모두 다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시행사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시행사는 두 회사, TNN이라는 회사와 LFD라는 회사가 같이 둘이 조인트 벤처로 하는 그런 시행사고요. 그 다음에 이 시행사는 그동안 브리스베인 CBD에도 건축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멜본의 포인트 쿡에도 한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여기저기에 그동안의 프로젝트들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시드니에는 버우드에도 에메랄드 스퀘어라고 프로젝트를 이미 다 성공적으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Auburn Square 이 프로젝트에 대한 설명을 아까 제가 좀 드렸었고요. 특별히 요번에 이 프로젝트는 여러분들께서 이제 자재를 scheme을 두 가지 중에 하나를 고르실 수가 있는데요. 하나는 light scheme이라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엔 contrast scheme이라고 있어서 light scheme은 전체적으로 조금 더 밝고 그 다음에 contrast는 조금 더 어둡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거는 이때까지 제 경험으로 보면은 light는 좀 주거용으로 하시는 분들이 light를 많이 하시고요. 투자용으로 이거를 구입을 하시는 경우에는 대부분 이렇게 조금 dark한 contrast 이렇게를 많이 choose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치는 지금 요 위치가 되겠고 이 위치는 지금 RSL 클럽이 있는 자리와 그 바로 건너편에 주차장 자리, 그 주차장 자리에 stage 1이 들어가고요. RSL 자리에는 stage 2가 들어갈 예정입니다. 자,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도대체 어번이라는 곳이 어떤 곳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번은 시드니 CBD까지는 21km고요. Auburn 기차역까지는 250m 뿐이 안 됩니다. 지금 이제 이 프로젝트에서부터 위치가요. 그 다음에 이제 Auburn 센트럴 쇼핑센터까지는 400m 다 도보거리죠. 그 다음에 Auburn 공원까지 400m, 그 다음에 샌 조셉 병원까지도 500m, 리드컴 쇼핑센터까지 1.1km고요. 여러분들 요새처럼 이렇게 팬데믹에 가장 이렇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우리가 먹거리를 얼마나 싼 가격으로 구입을 할 수 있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게 이제 코스트코처럼 싼 곳이 없을 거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요. 코스트코까지가 1.2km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주변에 학군이 좋은데요. 웨스턴 시드니 대학까지가 그 파라마타 캠퍼스예요. 파라마타 캠퍼스까지가 3.5km고요. 그 다음에 Auburn Public School이 있고, 그 다음에 St John's Catholic Primary School이 있고, 그 다음에 Trinity Catholic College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드니 Showground ANZ 경기장까지도, 그러니까 시드니 올림픽 파크까지도 3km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어번이 자랑하는 몇 가지 중요한 factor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로 꼽는 거가 뛰어난 교통시설입니다. 그래서 파라마타 CBD까지는 기차로 10분 만에 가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드니 CBD까지도 train으로 30분 거리고요. 그 다음에 버스로 맥쿼리 Uni 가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맥쿼리 쇼핑센터까지도 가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향후 메트로 웨스트가 개발될 계획에 여기 어번이 끼어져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쇼핑 보겠습니다. 쇼핑은 파라마타 웨스트필드 가깝고요. 파라마타 로드상에 아울렛이 워낙 많잖아요. 그 아울렛도 가깝고, 그 다음에 리딩 시네마랑도 영화관하고도 가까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소규모 상점들, 샵들이 파라마타 로드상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양한 레스토랑하고 카페가 있는데요. 그 중에 여러분들 시드니에서 터키 레스토랑으로 가장 유명한 레스토랑이 뉴스타 케밥이라고 있는데 그게 바로 어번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교육시설을 좀 보겠습니다. 교육시설은요, 아서 필립 High School, 이 학교는 뉴사우스웨일즈 주에 있는 학교 중에서 가장 먼저 세워진 고층 학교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웨스턴 시드니 Uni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드니 Adventist School, 그 다음에 알파사 학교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원을 보겠습니다. 공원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는 이렇게 산소량을 많이 느낄 수 있는 곳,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인데 이 2km 반경 안에 8개의 공원들이 지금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중에 공원 하나를 보면 Auburn Botanic Garden이 있는데요. 9.2 헥타르고요, 전체가. 그 다음에 일본 스타일로 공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본 스타일로 만들다 보니까 벚꽃도 있으니까 벚꽃 축제가 굉장히 유명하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외관을 좀 보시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지어질 거고요. 자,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프로젝트가 자랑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 rooftop입니다. Rooftop에 여러분들이 올라가시게 되면 이렇게 시드니 올림픽 파크의 view도 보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city까지도 view가 나옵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living area입니다. 그 다음에 발코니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자재를 가서 여러분들이 디스플레이, 저희 이제 세일즈 하시는 분들한테 말씀하시면 디스플레이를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거기 와서 보시게 되면 아, 이 정도 가격에는 이 정도면 괜찮네, 잘 지었네 하는 말씀이 반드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따가 또 가격 같이 보도록 하고요. 이게 bathroom입니다. Bathroom도 끝에서부터 끝까지 mirror 다 하고 그 다음에 바닥에서부터 천장까지도 모두 다 타일을 다 붙였습니다. 그래서 조금 나무랄 거 없는 그런 프로젝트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예로 floor plan인데요. One bed짜리 floor plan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two bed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3 bed입니다. 자, 궁금하실 가격 보겠습니다. 가격은요, one bed가 50 square에서부터 63 square까지 있고 다양하게 있고 50만 5천에서 시작하고요. Body corporate는 40불입니다. 주에. 그 다음에 two bed two bath는 75에서 88 square까지로 이루어져 있고 그 다음에 가격은 60만 5천에서부터 시작하고 body corporate는 주에 55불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3 bed 2 bath에 3 bed는 2 car park입니다. 2 car park은요, 96 square에서부터 110 square까지 있고 그 다음에 가격은 81만 5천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body corporate는 주에 69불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떤 분들은 Auburn을 조금 꺼리시는 분들도 있는 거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거랑 상관없이 제 생각에는 특별히 자기가 갖고 있는 버젯이 조금 타이트하거나 이러신 분들은 First Home Loan Deposit Scheme을 이용하실 수도 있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5%만 내시고 그러시고 95%에 대해서는 LMI 없이 여러분들이 융자를 받으실 수 있는 거니까 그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First Home Owner Grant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80만 불 이하까지 stamp duty 면제되는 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이번에 Home Builder Grant 이것까지 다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저는 이거로 여러분들이 First Home을 장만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모쪼록 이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유용하게 쓰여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영상 찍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